안녕하세요. 지금은 구월 이십구일 금요일 한 시 이십사 분이고요. 일단 씻어보겠습니다. 근데 제가 지금 입 안쪽이 아이, 혓바닥, 목구멍, 입 안쪽이 다 얼어서 너무 아프다. 아무래도 약국을 가야겠다. 혹시 탄툼액 있나요? 아, 지금 지금 혓바닥이 그냥 싹 다 헐어버려가지고 바르면 아주 쓰레기고, 네, 그렇고 다음. 제가 지금 샴푸를 다이소 걸 쓰고 있어요. 뭔가 돈 아까워서 그렇게 쓰고 있었는데 샴푸는 생각보다 제 삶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었나 봐요. 남자친구도 없는데 샴푸라도 좋은 걸 써야겠어요. 하여튼 오늘 장을 일단 볼 건데요. 추석이니까 추석 음식을 한번 만들어서 먹어보겠습니다. 당연히 그냥 혼자 있으면 절대 안 만들어 먹지만 전 유튜버니까 그냥 하는 거고요. 사실 추석에 뭘 먹어야 되는지도 잘 몰라요. 추석에 뭘 먹습니까 대체? 송편? 아, 좋은 생각이 났습니다. 그 꼬치에 끼워진 오색전을 만들어 볼게요. 뭔가 적당히 손 많이 가고 적당히 에? 노력한 것 같이 보이니까요. 그걸로 가보겠습니다. 흰색은 새송이버섯으로 하고 초록색은 쪽파로 해볼게요. 이름이 쪽파라니. 쪽. <laughs> 죄송해요. 그리고 게맛살도 살게요. 근데 게맛살은 제가 진짜 안 좋아하거든요. 아, 이건 진짜예요. 그리고 단무지도 사겠습니다. 전하기엔 양이 좀 많지만 많이씩밖에 안 파는 걸 어떡해요. 뭐 알아서 먹겠죠. 마지막으로 햄까지 살 건데요. 근데 사실 여기서 끝이 아니에요.
전 부치려면 뭐가 있어야 돼요? 그치.
저는 건강한 쌀 부침가루로 사겠습니다. 그리고 계란도 사야 돼요. 집에 계란이 없어요. 여기까지 샀으면 오색전 재료는 끝이냐? 정신 차 절대 아닙니다. 가장 중요한 게 남았죠? 근데 못 찾겠네요. 제가 오색전 부치는 김에 육전까지 하려고 고기를 고르는데 한우밖에 없는 거예요. 그래도 어차피 다른 선택지는 없으니까 한우로 사겠습니다. 맛있는 고기로 전 부치면 더 맛있겠죠? 여태까지 장본 거 다 갖다 버리고 그냥 탕수육이나 먹고 싶긴 한데 추석이니까 참을게. 저 엊그제부터 진짜 결심하고 다이어트 중이거든요. 아마도 약과는 안 될 것 같아요. 저걸 또 이제 한 번 시동 걸면 약과 공포증 생길 때까지 먹는다고요.
왜 더 살 거.
결국에는 오색전이랑 육전 재료만 샀는데요. 얼마 나올까요? 총 얼마가 나왔을지 예상해서 댓글로 작성해주세요. 가장 근접하게 맞추신 분께 제가 엄청난 칭찬을 해드리겠습니다. 만들어서 먹으려니까 진짜 비싸긴 하네요.
무빙워크 이용 어린이나 유아는 보호자와 탑승해 주시고 휠체어.
제가 근데 잡채는 좀 먹고 싶은데 잡채까지는 만들고, 예. 안 먹을래요. 그럼 요리를 시작해보겠습니다. 귀엽네. 이렇게 슉, 슉, 슉 이렇게 이렇게. 여러분, 전 진짜 못하는 게 뭘까요? 먹어보겠습니다. 저는 정말 이거를 단 한 번도 먹어본 적이 없어요. 음. <laughs> 맛있네. 음! 역시 고기가 맛있다. 한우로 했더니 약간 버터 맛이 나요. 음. 그럼 저는 이거 먹고 맥주 딱 한 캔만 먹고 편집을 하겠습니다. 그게 제 추석입니다.